안녕하세요. 옥탑방 용화입니다. 2010년 이후 중국 캠핑카 산업은 빠른 속도로 발전하였습니다. 최근 코로나의 영향으로 잠시 주춤했던 신모델 출시도 서서히 시장의 모습을 나타내고 여기저기 캠핑카 박람회 개최 관련된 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중국 캠핑카 산업은 중국 경제를 다시 끌어올리는 산업 중에 하나로 올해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캠핑카는 차량이라는 공간의 한계로 인하여 거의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모델은 내부의 인테리어를 바꿔 편리성을 높인 차량입니다. 먼저 차량 스펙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베코를 베이스로 했고요. 디젤 3000cc 8단 자동 6인승 모델입니다. 크기는 길이 5990, 높이 3120, 폭 2490mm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가격은 42만 8천 위엔, 우리 돈으로 7,300만원 정도 합니다. 그럼 외부부터 좀 살펴볼까요? 햇볕을 가려주는 어닝, 안전문과 자동 발판, 그리고 외부 가스레인지 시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캠핑의 편리함을 위한 기본 사양이죠. 지금까지는 다른 모델과 비교해서 크게 다른 점이 없는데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주방인데요. 주방은 냉장고, 싱크대, 수납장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냉장고가 출입문 바로 옆에 배치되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캠핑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캠핑을 할 때 대부분이 외부에 테이블을 펴고 의자를 펴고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음식을 먹거나 커피나 음료 등을 마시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외부에서 음식을 조리를 하거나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때 음식물 등이 다 냉장고에 있기 때문에 냉장고에서 꺼내와야 합니다. 대부분의 캠핑카들은 보면 냉장고가 캠핑카 내부 안쪽에 있죠. 그래서 캠핑카 밖에서 신발을 벗고 내부로 들어가서 음식물을 꺼내고 다시 신발을 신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냉장고가 출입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면 밖에 선창 상태로 그대로 음식물을 꺼내고 또 남으면 음식을 넣을 수 있겠죠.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거 대박이죠?
주방 옆으로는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안에는 고정식 변기와 샤워기, 그리고 상부 수납장이 있네요. 그런데 세면대는 없어요. 세면대가 없는 것이 얼핏 좀 불편해 보이지만 손을 씻거나 양치를 하는 것이 세면대의 주요 필수 요소인데요. 그런 것들은 주방에 있는 싱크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면대가 없어짐으로 해서 그 공간이 그만큼 더 넓어져서 화장실을 최대한 넓게 사용할 수 있겠죠. 나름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자, 화장실을 지나면 주거 공간, 즉 소파 테이블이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 좌우로 2인용 테이블 2개와 상부에 1인용 침대 2개가 있습니다. 자, 상부의 침대는 평상시에는 접어서 공간을 좀 넓게 쓸 수 있게 하고 취침 시에만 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자, 좌우에 있는 2인용 테이블은 양쪽 모두 소파나 1인용 침대로 변환이 갑니다. 즉 양쪽을 모두 테이블로, 소파로, 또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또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4인 가족, 아빠, 엄마, 아이 둘 이렇게 캠핑카를 끌고 여행을 떠납니다. 목적지는 동해안의 바닷가 오토 캠핑장이죠. 대부분의 캠핑카는 4인용 테이블이 있죠. 그래서 부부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타고 아이들은 캠핑카 내부에 있는 4인용 테이블에 앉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죠. 두 아이들이 서로 창가에 앉아야 한다고 떼를 쓰기 시작합니다. 방법은 한 명은 진행 방향, 다른 한 명은 역방향 의자에 앉아서 가게 하는 수밖에 없겠죠. 불편하겠죠? 게다가 목적지에 도착해서도 두 아이가 각자 그림을 그린다거나 또는 놀이를 할 때 테이블이 좁아 서로 신경전을 벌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이 모델은 이동 시에는 두 아이들이 다 창가에 앉아가니 불편할 일이 없고, 또 목적지에 도착해서는 각자의 테이블이 있으니 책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는 등 서로 싸울 일이 없죠. 또 필요하다면 침대나 소파로 변환해 편하게 놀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또는 중학생 이상이라면 2층에 있는 1인용 침대가 제격이겠죠. 아이들이 편안하게 방해받지 않고 늦잠을 자거나 또는 누워서 핸드폰을 하는 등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좋게 느껴졌는데요. 우리는 30평대 아파트에서 4명이 생활하다가 약 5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캠핑카에서 살면 말이죠. 좁은 캠핑카이지만 각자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눠준다면 아마 캠핑카에 머무른 동안이 더 즐거운 캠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장점 한 가지 더, 2인용 테이블은 침대로 변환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보조 의자로 연결을 하면 하나의 큰 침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 침대의 사이즈는 가로 2m, 세로 2.2m로 4인 가족이 다 같이 취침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더 좋은 점은 대개의 어린이들은 잘 때 잠버릇이 심해 여기저기 굴러다니면서 잠을 자죠. 그렇지만 이 침대는 사면이 다 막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어린이들이 침대에서 떨어지거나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곰인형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캠핑카에 최대 8명이 취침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대가족이나 또는 두 가족까지도 같이 캠핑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은 6인용 식탁과 테이블로 변환도 되는데요. 의자 옆에 있는 보조 의자를 펴고 그리고 보조 테이블까지 연결을 하면 긴 테이블이 되고 최대 8인까지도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캠핑할 때는 대부분 밖에서 밥을 먹거나 음식을 하거나 이렇게 되지만 비가 오거나 또는 추운 날에는 실내에서 해야 되는데 다수가 편히 이용할 수 있겠죠. 이 캠핑카의 단점을 굳이 끄집어내보면 캠핑카 내부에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상부에 1인용 침대를 설치했어요. 그러니까 상부장이 없습니다. 상부에 수납 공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4인 가족이 이 캠핑카를 이용을 한다면 벙커베드 부분을 큰 수납장으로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종합적으로 이 캠핑카 모델은 4인 가족이 캠핑카로 사용하기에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자녀가 어리다면 1층의 침대를 넓게 펴서 다 같이 안전하게 잘 수 있고, 그렇지 않고 각자의 공간을 원한다면 1층과 2층 침대 4개를 활용해서 각자 편하게 각자의 공간에서 잘 수 있습니다.
이 캠핑카는 단순히 발상의 전환으로 실내 인테리어를 바꿨지만 그 좁은 캠핑카 내부를 다양하게 활용해서 좁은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를 제가 높게 평가해주고 싶네요. 자, 중국의 코로나 상황이 좀 진정이 돼가면 제가 이 캠핑카 회사에 가서 직접 영상을 찍어서 다시 한번 이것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옥탑방 형화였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